이번 영상에서는 삼성디스플레이와 중국 BOE, 즉 베이징 오리엔탈 일렉트로닉스 간의 3년 동안 이어온 OLED 특허 분쟁을 전격적으로 합의한 사건을 중심으로 OLED 기술 발전의 흐름, 양국의 기술 격차, 그리고 LG디스플레이의 대형 OLED 기술까지 폭넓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사안은 단순한 법적 다툼이 아니라 글로벌 디스플레이 산업의 기술 패권을 둘러싼 중요한 분기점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먼저 사건의 개요를 살펴보면 삼성디스플레이와 BOE는 미국을 포함한 여러 국가에서 특허 침해와 영업비밀 침해를 이유로 치열한 소송을 진행해왔습니다. 미국 국제무역위원회 ITC는 이미 예비 판결에서 BOE가 삼성디스플레이의 핵심 OLED 기술을 침해했다고 판단했고 BOE 제품에 대해 장기간 미국 수입 금지를 권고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최종 판결을 불과 며칠 앞두고 BOE가 합의를 선택하면서 모든 소송이 철회되고 BOE는 삼성디스플레이에 로열티를 지급하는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하게 되었습니다. 이 합의는 BOE가 기술 침해를 인정했다기보다는 삼성디스플레이의 기술적, 법적 우위를 현실적으로 받아들인 결과로 해석됩니다. 무엇보다 미국 시장에서의 수입 금지는 BOE 전체 사업에 심각한 타격을 줄 수 있었기 때문에 보다 현실적 선택을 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동안 OLED 기술 발전에서는 한중 경쟁 구도가 형성되어 왔습니다. OLED 기술은 지난 20여 년 동안 한국이 꾸준히 선도해온 분야입니다. 특히 삼성디스플레이는 아몰레드의 재료계, 구조 설계, 구동 기술 등에서 독보적인 축적을 이어왔습니다. 최근 스마트폰에 적용되는 M11, M12, M13에 이어 최신 아이폰용 M14 재료계까지 발전시키며 밝기, 전력 효율, 수명 모두에서 경쟁사와 큰 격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면 BOE는 대규모 투자와 정부 지원을 기반으로 생산 라인을 확충해왔지만 수율 문제에서 한계를 보여왔습니다. 대표적으로 BOE의 B11, B12 라인에서는 애플의 요구 사양을 안정적으로 충족하는 데 어려움을 겪어왔으며 이는 결국 애플 공급망 진입이 반복적으로 지연되거나 제한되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즉, 중국이 양산력에서는 성장했지만 기술 완성도와 안정성에서는 여전히 간극이 존재한다는 사실이 이번 분쟁에서도 재확인된 셈입니다. 이 과정에서 또 하나 주목해야 할 기업은 LG디스플레이입니다. LG디스플레이는 세계에서 유일하게 대형 OLED 패널을 양산하는 기업이며 WOLED 기술을 기반으로 OLED TV 시장을 주도해왔습니다. 최근에는 MLA, 즉 micro lens array 기술을 도입하여 화면 밝기와 효율을 크게 끌어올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는 경쟁 기술인 삼성 QD OLED와 비교해도 상당한 강점을 가진 기술이며 OLED가 LCD를 완전히 대체하는 흐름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한국은 소형 OLED에서는 삼성디스플레이, 대형 OLED에서는 LG디스플레이가 각각 글로벌 표준을 만든 셈이며 이러한 기술적 축적이 바로 중국 기업들과의 기술 격차를 유지하게 만드는 핵심 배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합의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번 라이선스 계약은 BOE가 앞으로도 삼성디스플레이의 기술을 사용할 때 적절한 대가를 지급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이는 단순한 비용 부담을 넘어 중국 디스플레이 산업이 기술 확보 방식을 모방이나 우회에서 정식 계약 중심으로 전환할 수밖에 없음을 보여주는 하나의 분기점입니다. 삼성디스플레이 입장에서는 안정적인 로열티 수입을 확보함과 동시에 기술적 우위를 법적 산업적으로 다시 한번 입증한 셈입니다. 이 사건이 글로벌 공급망에 주는 영향도 중요합니다. BOE는 애플의 OLED 패널을 공급하는 핵심 후보 기업이기 때문에 만약 수입 금지 조치가 내려졌다면 애플뿐 아니라 중국 스마트폰 산업 전체가 타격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합의를 통해 이러한 불확실성이 제거되면서 글로벌 공급망도 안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기술 패권 경쟁이라는 큰 흐름은 여전히 진행 중이며 이번 사건은 그 과정에서 한국이 확실한 우위를 점하고 있음을 확인시켜주는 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삼성디스플레이와 BOE 간의 합의는 OLED 산업의 기술 경쟁 구도에서 한국의 위치를 다시 한번 공고히 했습니다. 삼성디스플레이는 소형 OLED, LG디스플레이는 대형 OLED에서 각각 압도적 기술력을 유지해왔으며 이번 사건은 그 기술적 우위가 국제적 법적 분쟁에서도 힘을 가진다는 사실을 입증했습니다. 앞으로 OLED 시장이 스마트폰, IT 기기, TV뿐 아니라 차량용, 웨어러블, XR 기기까지 확대되는 만큼 한국 기업들의 기술 전략이 글로벌 시장에 미칠 영향이 기대되는 소식이라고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